팔봉산 아니, 부모산 와가지고, 귀주님 이제 매매온 빌려고 왔어. 이제 얘기하셔도 돼요.
예. 거기서 이제 잔치를 막 제사 음식 준비하는데 꼬맹이도 나왔었대요.
음. 그러니까 저승문에 그 저승 주상당 집이야, 그게. 비는 집.
음.
찍는 거 아니거든? 안 찍어, 괜찮아.
거기서 이제 어쨌든 꼬마 애기랑 그 노는 꿈을 꿨더라고. 어떤 막 놀고 있다가 이제 자기 손님 대접하고 이제 그 손님 대접한 그릇을 이제 치우러 가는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방에서 나오셔가지고 이만한 항아리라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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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오비양이야. 그러니까
그거를 확 집어던졌는데 밖에 누가 받았디야. 자기는 안 받았는데 누가 받았디야.
그 받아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그 점사 어제 계속 얘기했잖아, 그죠, 언니?
예. 그래서.
그러니까 그거 받아야 되네. 아이고, 참말로.